안녕하세요. 꿈의 집 티비입니다. 아, 오늘 꿈의 집 티비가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양양군 양양읍 송암리라는 곳이고요. 여기 남대천가에 멋지게 자리 잡은 전원주택 한 채 매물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주변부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전원주택입니다. 아, 이렇게 보면 단층처럼 보이는데요. 어, 여기는 엄밀히 이 층 주택입니다. 아, 조금 있다가 내부를 보면서 아, 왜 이 층 주택으로 건축허가가 났는지 하는 거 소개를 해드리고요. 우선 여기는 일 층 마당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그 화강석으로 이렇게 깔려서 어, 아주 그 보기 좋게 꾸며져 있고요. 여기 주변 어, 살짝 나가서 주변부를 한번 볼 텐데요. 여기 지금 뭐 벚꽃이 너무 만개를 해가지고 아주 멋진 광경을 연출을 하는 요런 곳에 위치해 있는 어, 그 집입니다. 여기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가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보면은 저쪽이 양양읍내가 됩니다. 그래서 양양읍내에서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뭐 차로 한 오 분 정도 여기 강변도로를 따라서 들어오게 되고요. 요 앞으로는 와보면은 파크 골프장이 이렇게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가 양양 남대천이고 저 아래가 낙산대교, 낙산대교를 건너서 위쪽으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낙산해변, 낙산사가 나오는 이런 곳에 위치해 있는 어 이제 양양에서 군에서 아마 아 여기 벚꽃 축제를 하려고 또 이제 준비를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이 그 강변 도로에 위치해 있는 본 매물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주변부 이렇게 살펴봤고요. 뭐 벚꽃이 만개를 하니까 너무 멋집니다. 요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보면 본 토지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살짝 앉아 있습니다. 여기 집 내부 있다가 어, 살펴볼 텐데요. 어, 뒤쪽에는 이렇게 그 인조잔디를 깔아서 아주 멋지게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이렇게 살펴봤고요. 이제 다시 집 안으로 이제 들어가서 옥상 살펴보고 어, 그 다음에 아, 여기 그 집에 이제 내부 살펴보고 어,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할 텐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뭐 그 면적이라든가 또 집의 건평이라든가 이런 거는 늘 하던 대로 어 제가 그 뒤에 매물 정보 시간을 어 바로 이제 연결을 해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고, 옥상에 올라가서 보면은 아마 이제 또 다른 전경이 펼쳐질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옥상에 올라오면 보시는 것처럼 벚꽃이 만개한, 여기가 이제 일출로입니다. 도로명 주소로는 일출로가 되고요. 이렇게 와서 보면은 저 뒤에, 아, 저기가 이제 설악산 대청봉이 되고요. 저기가 어, 양양 읍내가 되고요. 여기 나무에 가려서 살짝 안 보입니다만 이쪽이 낙산사를 지나서 어, 속초 쪽으로 올라가는 어, 방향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옥상까지 살펴봤고, 이제 집의 내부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면 여기는 이제 전실 공간이 되고요. 이렇게 와서 어, 여다지 중문이 달려 있고요. 바닥은 이렇게 헤링본 마루로 해가지고 어, 아주 고급스럽게 꾸몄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 보면은 방이 하나 자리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저쪽으로 가서 음, 보면은 메인 욕실이 있고요. 여기도 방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아이들 방 같은 느낌이 들고요. 여기에도 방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시 돌아 나와서 보면은 어, 네, 주방이 안 보이죠? 주방은 이 아래쪽에 아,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면 이 집은 원래는 이제 이 층 구조입니다. 근데 위에 층은 어, 주거 공간, 그리고 여기 아래층은 이렇게 내려와서 보면 역시 헤링본 마루로 설치를 했고, 여기는 헬스장 용도로 이렇게 꾸며놨고요. 주방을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아주 멋진 이런 형태로 주방을 꾸몄고요. 이렇게 다시 여기서 어, 이렇게 보면은 헬스장이 보이고요. 이쪽으로 오면은 음, 여기 어, 욕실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열어보진 않겠습니다만 보일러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어, 창을 이렇게 바깥으로 내다보면은 대나무가 울타리처럼 쳐져 있어서 어, 이렇게 사생활 보호도 되는 어, 이렇게 꾸며진 집 이제 내부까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하얀 벚꽃이 만개한 강변도로에 위치해 있는 아, 오늘 소개해드린 전원주택, 여기 송암리라고 표시가 되는데요. 요 강변도로에 바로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읍내에서 우리 그 군청 앞으로 나와가지고 여기 장이서는 그 제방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쭉 낙산 쪽으로 가다 보면은 만날 수 있는 곳이고요. 이 앞쪽으로는 남대천이 시원하게 흘러가고, 어, 봄물건지 앞으로는 최근에 이렇게 파크 골프장이 또 형성이 돼가지고, 음, 뭐 양양 군민들도 많이 이용을 하고요. 외지에서도 많이 찾아오는 요런 곳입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은 낙산 해변이 나오고, 이쪽에 보면은 송전 해변, 요 낙산대교를 건너와서 이렇게 찾아올 수가 있고요. 밑으로 내려가면은 수산항 이렇게 됩니다. 뭐 수도권에서 찾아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그 양양 외곽으로 해가지고 강변도로를 따라서 찾아오시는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여기가 전부 다 이제 제방에 해당이 되고요. 어, 나중에 뭐 이렇게 개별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 집이 어, 제방도로 일부를 같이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다. 근데 이제 무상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그 토지의 모양은 약간 그 마름모꼴로 아래쪽이 넓고 위에 쪽이, 어, 살짝 좁아지는 이런 형태이고요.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 남대천, 어, 제방, 그리고 여기는 파크 골프장이 자리합니다. 요 자리 토지이용 계획을 살펴보면은 여기는 농림지역에 본 그 물건이 앉아 있고요. 그리고 요 주변은, 어, 특화 경관지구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면적은 육백오십 제곱미터입니다. 요 자리 이제 건축물 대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 층은 창고로 되어 있고 이 층은 주택으로 허가가 나 있습니다만, 안에 내부를 살펴본 것처럼 이 층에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꾸며놓고 이 아래층을, 어, 이 저 헬스장, 그 다음에, 어, 저 주방으로, 그리고 화장실 하나를 이렇게 꾸며놓은 요런 형태로 그 돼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그 다음에 조적조, 시멘트 벽돌조로 이렇게, 어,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 주택 및 창고로 허가가 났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매물 정보를 정리를 해드리면 양양군 양양읍 송암리에, 어, 대지 면적은 백구십육 점 육 평입니다. 아, 그리고 건평은 이십팔 점 오 평의 이 층 건물이고요. 지목은 대농림지역의 특화 경관지구에 해당이 되고, 건폐율과 용적률은 뭐 집이 있으니까 의미는 없습니다. 도로 접하고 있고 상수도가 들어오고요.
여기 방이 세 개입니다. 이 층에 방 세 개, 그 화장실 하나, 그 다음에 아래층에 화장실 하나 해가지고 화장실 둘 구조 이렇게 됩니다. 철근 콘크리트 조적조로 돼 있고 이 층 구조이고요. 사용 승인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났는데 최근에 완전 리모델링을 새로 한 이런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양 남대천을 영구조망하는 자리에 양양 읍내까지는 한 오 분 내외 거리고요. 낙산해변까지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산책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벚꽃 가득한 일출로에 위치해 있는 요 집 매매가 칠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조정의 여지가 어느 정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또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영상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어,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